깊고 허스키한 목소리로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가수 최헌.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를 대표하는 록 발라드의 황제로 불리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만큼이나 애잔하고 고독한 그림자를 드리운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오늘은 비운의 가수 최헌의 일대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며 그의 음악 인생과 삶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고자 합니다. 그의 뜨거웠던 열정과 아픔을 함께 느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최헌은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십이일 북한 함경북도 성진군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성진은 지금의 김책시로 불리는 곳으로 동해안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는 일남 삼녀 중 외동아들이었으며 태어난 지 불과 세 개월 만에 한국전쟁이라는 민족의 비극적 상황을 피해 가족과 함께 남쪽으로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의 유아기는 경기도 파주에서 잠시 보냈다고 전해지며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이후에는 서울로 정착하여 힘든 어린 시절과 성장기를 보냈습니다. 전쟁의 아픔과 피난민이라는 배경은 어린 최헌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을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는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키워나갔고 이는 훗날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위대한 가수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최헌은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대광중학교와 대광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친구들과 밴드를 결성하고 활동을 시작했으며 기타리스트이자 보컬리스트로서 학교 축제와 교내 행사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천구백육십칠 년 록 밴드 차밍 가이스 차밍 가이즈의 기타리스트 겸 보컬리스트로 정식 데뷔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당시 차밍 가이스에는 이남이, 윤원형, 이성 등 훗날 한국 대중음악계의 거목이 되는 인물들이 함께 활동하며 치열하게 음악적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 시기는 한국 록 음악의 태동기로 최헌은 그 중심에서 음악적 실험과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최헌은 당시 최고의 밴드 중 하나였던 히식스 이육의 기타리스트 겸 보컬리스트로 합류하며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히식스는 초원의 빛 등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최헌은 특유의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와 허스키하면서도 깊이 있는 매력적인 목소리로 수많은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히식스 시절에는 조영남 등 뛰어난 뮤지션들과 함께 활동하며 한국 록 음악의 황금기를 이끌었으며 그는 밴드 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밴드 생활은 그의 넘치는 음악적 에너지를 모두 담기에는 부족했고 최헌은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그는 록 밴드 검은 나비를 직접 결성하여 보컬로 활동하며 당신은 몰라 등의 곡을 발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짙게 드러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호랑나비를 결성하는 등 밴드 활동을 이어갔지만 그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십구만 천구백칠십칠 년 솔로 전향이었습니다. 밴드의 테두리를 벗어나 온전히 자신의 목소리와 음악으로 대중 앞에 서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솔로 가수로 전향한 최헌은 그야말로 혜성처럼 나타나 천구백칠십 년대 가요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솔로 데뷔 앨범 타이틀곡인 오동잎은 대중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최헌을 일약 스타덤에 올려놓았습니다. 오동잎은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허스키 보이스와 서정적인 멜로디가 어우러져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한 시대를 풍미하는 명곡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노래 한 곡으로 최헌은 천구백칠십 년대 가요계의 아이콘이자 록 발라드의 황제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앵두, 가을비 우산 속, 구름 나그네 등의 히트곡들을 연달아 발표하며 명실상부한 당대 최고의 가수로 군림했습니다. 그의 노래들은 고독하면서도 감성적인 정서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특히 가을비 우산 속은 천구백칠십구 년 김호선 감독이 연출하고 함영중, 유지인 배우가 주연한 영화로 제작될 정도로 대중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이처럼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시대의 감성을 대표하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최헌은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서 영예로운 가수왕을 차지했으며 같은 해 티비씨 방송가요대상 최고 가수상까지 수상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 인기를 동시에 인정받은 결과이자 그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가요계의 최정점에 서 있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허스키한 목소리와 함께 신사적인 외모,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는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고 그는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수많은 공연을 매진시켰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도 최헌의 음악 활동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그룹 블라비를 결성하여 버티 히긴스의 팝송 카사블랑카를 번안한 곡을 발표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카사블랑카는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팝적인 감각이 잘 어우러져 또 다른 히트곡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순아, 어찌합니까? 등 가슴을 울리는 다양한 명곡들을 남기며 꾸준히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최헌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작사가로서도 활동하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깊이 있고 풍부하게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는 또한 배우로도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었고 서울 나비기획의 대표이사를 역임하며 성공적인 기업인으로서의 능력도 발휘했습니다. 그의 삶은 음악인으로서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 도전하고 성취하는 역동적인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삶에는 나비라는 상징적인 단어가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평소 나비를 좋아했던 그는 자신이 결성한 록그룹의 이름에도 그리고 직접 운영했던 기획사의 이름에도 나비를 사용하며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며 그의 음악 세계에도 나비처럼 자유롭고 아름다운 영혼이 깃들어 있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최헌은 말년에 이르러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천삼 년 도나 도나, 이천육 년 이별 뒤에 남겨진 나, 이천구 년 울다 웃는 인생 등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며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비록 젊은 시절의 폭발적인 인기는 아니었을지라도 마지막까지 무대 위에서 팬들과 호흡하며 음악인으로서의 본분을 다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건강은 점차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는 식도암이라는 잔혹한 병마의 진단을 받고 힘든 투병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팬들과 동료들의 응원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병마와 싸웠지만 끝내 병을 이기지 못하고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일 육십사 세의 아쉬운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수많은 팬들과 동료 가수들에게 큰 충격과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으며 한 시대의 아이콘이 사라진 데 대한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가수 최헌은 사랑하는 가족, 배우자 배영애 씨와 슬하의 딸 최서윤 씨, 그리고 아들 최호준 씨를 남기고 영원한 안식에 들었습니다. 그의 묘지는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분당 메모리얼 파크에 안치되어 있으며 그의 삶과 음악을 기억하는 수많은 이들이 찾아와 추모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교인 대광고등학교 예능관 앞에는 최헌을 기리는 아름다운 노래비가 세워져 있어 그의 음악이 후대에도 길이 기억될 수 있도록 뜻깊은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최헌은 대중에게는 허스키한 목소리로 시대의 감성을 노래한 록 발라드 가수로, 동료들에게는 진실하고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친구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절친한 동료 가수로는 김정수 씨 등이 있으며 많은 동료와 후배들이 그의 음악과 삶을 깊이 존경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고단한 삶을 살아가던 당시 대중들에게 깊은 위로와 공감을 선사했습니다. 오동잎의 애절함은 이별의 아픔을 노래했고, 가을비 우산 속의 쓸쓸함은 인생의 무상함을 담았으며, 구름 나그네의 방랑자적 정서는 자유를 향한 열망을 표현했습니다. 이 모든 곡들이 최헌이라는 이름과 함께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음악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우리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화려하게 장식했던 비운의 가수 최헌, 그의 뜨거운 열정과 아름다운 음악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한 시대를 살아간 사람들의 희로애락을 담은 진정한 예술작품으로 남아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